안녕. 주식요정 평택도비예요. 네. 아, 요즘 주식에 관해서 조금 고민할 만한 토픽이 개인적으로 있어서 좀 바빴어요. 네, 힘들고. 어, 결론부터 말하면 저 이번에 교체 매매를 시도했습니다. 네, 가장 제 큰 포트가 에이디엠이고 에이디엠엔 지금 일억이 넘게 들어가 있어요. 제 돈이. 근데 거긴 곡물 기업이고 에이디엠은 계속 추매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도 에이디엠이 본질적인 가치에 비해서 가격이 좀 싸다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육십 달러 밑으로는 계속 꾸준히 사고 있어요. 그래서 천사백오십 주 좀 산 것 같아요. 어, 근데 제가 정말 칭찬을 많이 했던 록히드 마틴이, 록히드 마틴도 정말 무기 사업은 아무 기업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주 방위 및 무기 사업은 진짜 아무 기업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그 기업 가치도 정말 높다 보는데 조금 더 제가 생각할 때 인류의 인간의 라이프에 있어서 더 중요하고, 그리고 미중 갈등에 전혀 영향이 없고, 뭐 전쟁이 일어나든 말든 정말 점점 우리가 살아갈수록 더 중요해진 주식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록히드 마틴을 좀 매도를 하고 그 기업으로 좀 갈아타는 지금 움직임을 하고 있어요. 그 제가 지금 록히드 마틴에서 매도를 좀 하고 교체 매매를 하는 기업 이름은 아메리칸 워터 워크라고, Works인가? 라고 ticker가 에이더블유알인데 이건 말 그대로 미국 동부 지역이랑 캐나다 온타리오 동 남동부 쪽 사람들의 식수 그리고 수도를 관장하는 그런 기업이에요. 네. 그런데 음, 이 기업이 록히드 마틴은 배당금을 오 퍼센트씩 연에 증가시켜주는데 이 기업은 구 퍼센트씩 증가시켜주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지금 이 기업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뭐 배당금도 배당금인데 물을 관장하잖아요. 예, 제가 곡물을 샀던 이유도 곡물은 정말 틀어쥐고 있으면은 틀어쥐고 곡물을 가지고 매점매석을 하면은 정말 국가를 상대로도 일개 기업이 싸울 수 있는 그런 툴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곡물 기업을 메인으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미국의 물 식수를 담당한, 담당한다. 이거는 그리고 식수 기, 식수랑 하수도 상수 기업 중에 대장이 아메리칸 워터 웍스라는 기업인데 제가 이번에 새로 매수를 들어간 수, 수도도 관으로 간 거잖아요. 그래, 수도관은 함부로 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인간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깨끗한 물과 그리고 폐수 정화, 그리고 일, 진짜 뭐 수도라든가 농업용 수도라든가 뭐 그런 걸 대고 연결을 시켜주고 돈을 버는 기업인데, 이 기업은 정말 저는 곡물 기업만큼이나 중요한 기업이라 생각해요. 그리고 지금 나스닥 이랑 기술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에이디엠처럼 실적이 그다지 뭐 나쁘지 않은데 계속 흑자, 순이익은 흑자 구간이에요. 적자가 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많이 빠져 있거든요. 뭐 이천이십일 년 그런 고, 코로나, 지금 코로나 시작하기 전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을 지금 꼭 사야 될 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니까. 그러니까 인-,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깨끗한 물을 만든다. 뭐 오염이 돼도 깨끗한 물을 확보해서 판다. 이건 정말 곡물 기업만큼이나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 기업을 전 샀어요. 그리고 요 최근 많이 빠진 기업들이 좀 있어요. 이를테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벅스, 맥도날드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스벅이랑 맥도날드를 참 신뢰를 좀 하기 어려운 게, 특히 스벅은 차이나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이번에 어닝 쇼크가 나가지고 막 주가가 내려앉아서 저는 쉽게 못 사겠더라고요. 중국이 어, 어떻게, 어떻게 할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시장에서 캡, 그 비중이 빠져버리면 스벅은 정말 좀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생각해요. 저는. 시진핑이 지금 미국 상대로는 어떤 짓을 할지 또 알 수 없잖아요. 물론 그렇게까지 스벅까지 건드리고 그렇게는 안 하겠지만, 네. 그리고 맥도날드도 뭐 스벅보다 훨씬 전 세계적으로 사업 분야가 넓긴 하지만 스벅처럼 중국 의존도 중국에 참, 상당히 많이 햄버거를 팔고 있다 생각해요. 그리고 스벅은 일단 스벅 맥도날드를 제가 스벅 맥도날드도 참 좋은 기업이긴 한데 제가 아메리칸 워터 웍스를 선택한 이유는 스벅이랑 이 맥도날드는 음, 더 맛있고 싸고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고 더 싸고 맛있는 커피를 만든 기업이 나오면 언제든지 밀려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네, 이를테면 저는 맥도날드 안 가고 항상 버거킹 가거든요. 그러면서 또 맥도날드를 살라고 또 생각을 했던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전 버거킹을 가요. 그리고 스벅커피 우리 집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있지만 저는 제 돈 주고 그걸 사 먹은 적이 없어요. 항상 커피 카누 타 먹거나 아니면 칸딱 타 먹거나 아니면 거기 친구가 상품권, 스타벅스 상품권 주면 가서 아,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나오거든요. 테이크아웃해서 먹거나. 근데 스벅을, 스벅은 이렇게 뭔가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도 불황이 오면 언제든지 좀 위크 포인트가 생길 수도 있다 생각을 해요. 지금보다 더. 그래서 저는 스벅은 칠십 달러대에서 건드리긴 조금 비싸다 생각해요. 뭐 육, 오, 육십 달러까지 안 갈 수도 있지만, 아, 그래서 일단 스벅이랑 맥도날드는 제외하고, 그리고 차이나 리스크가 전혀 없잖아요. 아메리칸 워터워크는 뭐 미국에 핵이 떨어지지 않은 다음에야. 그래서 정말 미국인들의 뭐랄까 젖줄이기도 하고, 네. 옛날에 어, 우리나라도 뭐 그 뭐냐 김선달이가 공이 김선달이 대도강물 떠가지고 팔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 뭐 그렇게 강물 떠서 팔면은 지금 다 식중독 걸리고 다 죽어요 사람이. 그러니까 진짜 아메리칸 워터웍 같은 기업은 깨끗한 물을 딱 그 뭐라 해야 되지, 특정 지역에 동부 그리고 캐나다 온타리오 지역 이쪽에 깨끗한 물을 딱 틀어 공급망을 틀어쥐고 있는 거예요. 이런 기업이 전 정말 매력이 있고, 그리고 배당도 거의 구 퍼센트 매년 평균 상승시켜주니까 정말 매력이 있다 생각해요. 그래서 진짜 그리고 뭐 그런 세계 정치 정세의 흐름도 안 타잖아요. 뭐 사실 록히드 마틴은 좀 불안한 게 사실 지금 뭐 중동 화약고만 좀 진정이 돼도 당장 좀 주가가 빠지거나, 그리고 뭐 전쟁이 또 계속 간, 일어난다 해도 당장 어떻게 움직임이 크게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물이나 곡물보단 어, 큰 비중을 가져간 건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요즘 좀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. 네. 물론 그렇게까지 록히드 마틴 사업성에 대해 칭찬을 많이 해놓고 또 이렇게 말을 바꾸는 거 좀 창피하긴 한데, 저도 이건 주식 초짜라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. 이제 저 사 년 차고 <laughs> 음, 기업 분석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 그건 좀 양해를 부탁, 부탁드립니다. 근데 일단 곡물 기업 에이디엠은 정말 오래 가져가야 할 기업이고, 이 아메리카 워터웍스도 똑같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네. 그래서 에이디엠이랑 아메리카 워터웍스 비중은 거의 같이 가져가고 싶어요. 물론 아직은 에이디엠이 압도적으로 지금 비중이 크지만 장차 지금 현재 마음으로는 에이디엠이랑 그 아메리칸 워터웍스 비중을 거의 원투펀치, 에이디엠을 오른, 오른손이라면 아, 아메리칸 워터웍스는 왼손 정도로 그렇게 비중을 둘이를 끌어올리고, 그리고 인텔을 그 밑에 바로 따라가게 비중을 올릴 거예요. 인텔은 정말 미국에서 반도체 파운드리를 미국에 이 뭔가 미국 Made in America 반도체 파운드리를 깔 수밖에 없는 이 뭐라 해야 되지?
반도체, 뭐라 미국 Made in America 반도체의 이 공, 그냥 이제 대표 공장이 될 거예요, 인텔은. 그래서 인텔을 그 다음 비중으로 깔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미국장은 제가 이번처럼 진짜 얘네들보다 더 좋은 주식을 발견하게 됐다, 이럴 경우는 또 교체 매매는 할 수 있지만, 지금 제가 이번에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해서 지금 아 금요일에 그래 교체 매매를 좀 했거든요, 밤에. 그러니까 지금 입맛도 없고 아 잠도 안 오고 제가 오늘 낮잠도 못 잤어요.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인데 물론 더 바빠서 그런 오늘 오후에 또 할 일이 있어서 그렇기도 했는데 아침에 이게 낮잠이 아니라 좀 늦잠을 자고 싶은데 늦잠도 못 잤어요. 예, 할 일 없을 때는 강아지 산책시키고 여섯 시에 산책시키고 바로 자거든요, 주말에는. 근데 진짜 이번에 오늘은 좀 낮에 일도 있고 해서 아침에 좀 낮잠은 못 자더라도 아침에 늦잠을 자고 싶었는데 지금 신경이 예민해서 늦잠도 못 자고 밥을 좀 음, 어제 저녁에도 오늘 아침에도 오늘 점심도 먹는데 방금 저녁 먹었는데 지금 밥이 맛이 없어요. 아, 지금 코로나 걸렸을 때 더 밥이 맛이 없어요. 아, 되게 신경이 예민한 상태에서 교체 매매를 진행, 교체 매매를 진행하면서 신경이 되게 예민해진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 또한 이겨내야죠, 주식 투자자는. 네. 그래서 제가 은퇴를 할 때는 에이디엠 그리고 이 아메리칸 워터웍스 얘네 둘은 정말 저에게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운 배당 성장을 하면서 계속 배당 나온 거 또 재투입, 아 재투입이래. 재매수, 재매수, 재매수해서 올려나가서 정말 저한테 노년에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주식이라 기대하고 그리고 모아갈 거예요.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. 곡물이랑 물은 진짜 절대로 사람이 없이 살 수 없는 거잖아요. 네. 특히 미국의 곡물기업 에이디엠, 미국의 식수기업 아메리칸 워터 웍스. 미국은 특히 멕시코나 어디서나 이민들을 다들 들어오려고 난리잖아요. 그래서 인구가 줄어들지 않아요, 여기는. 그래서 이, 그리고 환경오염 뭐 개발하고 해도 식수, 깨끗한 식수를 반드시 제공하고, 그리고 물이 귀해지면 비싸게 팔 수도 있겠죠. 에이더블유, 그 A, 아메리칸 워터 이 웍스 같은 데는. 그래서 그리고 폐수 정화 이런 거 환경 문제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, 그래서 이 두 기업은 제가 정말 오래 가져갈까 합니다. 인텔은 제가 천주까지 정도 매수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인텔은 매도할 수도 있어요. 정말 올라갔다 생각 들면은. 근데 이 둘은 매도를 안 하고 지켜가겠습니다. 그리고 둘 다 지금 나스닥 기술주에 지금 돈이 물려있기 때문에 곡물기업 에이디엠도 진짜 이번에 이피에스도 잘 나왔는데 매출 조금 줄었다고 오 퍼센트 폭락하는 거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진짜 이럴 기업이 아닌데 지금 기술주에 돈이 몰리면서 에이디엠이랑 A 아메리칸 워터웍스 같은 기업은 진짜 상대적으로 저평가돼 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을 지금 집중 투자를 해놓으면 나중에 진짜 큰 배당금을 먹을 수 있어요. 이건 제 말을 믿으셔도 돼요. 네. 그래서 저는 지금 서두르지 않고 음, 서서히 이 두 기업들을 좀 더 추가 매수를 해 나갈 거예요. 약간 그렇습니다. 이번에 그리고 한국 기업 한전기술도 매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백 주 정도 육만 원에 사서 뭐 육만 육천 가까이에서 매도를 했어요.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정도 이득을 보고, 그리고 지금 천이백, 천삼백, 천이백 정도 지금 여윳돈이 생겼어요. 이거 화요일 되면 그 아메리카 워터 웍스를 좀 더 사는데 쓰겠습니다. 네. 아, 이렇게 좀 가볍게 교체 매매를 한 모습은 좀 안 보여드리는 게 좋은데, 근데 아직은 제가 저도 포트를 구성해 나가는 단계잖아요. 그 더 좋고 우선순위의 주식이 있다면 교체 매매를 하고 포트를 비중을 올려주는 게 맞다 생각해요. 그리고 록히드마틴 비중도 유지를 할 거예요. 다만 얘네 둘보단 천천히 사 모으는 거죠. 네, 일단 그래도 천만 원 넘는 비중은 있어요. 록히드 마틴도. 네. 하지만 록히드 마틴은 좀 더 천천히 사 모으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조금씩 사 모아서, 근데 진짜 돈이 엄청 많아지지 않는 한은 록히드 마틴을 일억까지 가져가야 할까, 이건 모르겠네요. 근데 그 상황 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록히드 마틴의 음, 목표 주수는 백 개예요. 백 주, 백 주까지 일단 모은다. 인텔은 아, 록히드 마틴 애매하다. 일단 아니, 록히드 마틴 천천히 살게요. 네. 아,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뉴욕 타임즈는 지금 계속 사고 있는데 이번엔 좀 올랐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좀 이걸 많이 사놓을 걸 괜히 좀 껄무새가 되고 좀 그렇게 저도 그렇게 되네요. 근데 그 기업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그래서 뉴욕 타임즈도 같이 정말 좋아하는 주식인데, 이건 그냥 이 뉴욕 타임즈라는 주식의 가치는 정말 진짜 기자들이 쓴 찐 정보, 가짜 뉴스가 아닌 진짜 뉴스로서의 가치가 뭐 정말 훼손되지 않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도 진짜 일주일에 한 주 이상 사고 있어요. 네. 네, 그러면 우선 일단 록히드 마틴에서 아메리칸 워터웍스로 대대적인 교체 매매가 지금 진행 중이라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 저는 엄청 지금 좀 근데 교체 매매하니까 아 지금 교체 매매할 때 수수료도 녹아내리고 하니까 지금 되게 마음이 좀 불안해요. 그래도 이 또한 이겨내고 버텨내야 더 좋은 수익률, 배당 수익률 가지고 전체 수익률도 높여갈 수 있겠죠. 네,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. 오늘은 아 제가 좀 마음이 무거워서 웃으면서 얘기를 잘 못하겠네요. 그럼 들어갈게요. 바이바이.